오늘은 비빔국수를 할 거예요. 비빔국수는 일단 국수를 삶아야 되겠죠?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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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국수야 잘 삶아져라. 야! 국수 잘 삶아졌죠? 저 원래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제가 국수를 진짜 잘 삶아요. 진짜 이러면 저 잘 안 해요. <laughs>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간장 넣고 고추장 넣고 청양고춧가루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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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실주 넣고 물에 넣으면 끝! <laughs> 이제 야채를 넣고 비빌 거예요. 제가 원래 진짜 이런 말 잘 안 하거든요. 저 야채 잘 비벼요. <laughs> 이제 국수를 넣을 거예요. 국수를 넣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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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양파, 청양고추, 된장, 비빔국수.
엄청 높은데?
맛있네. 맵긴 맵네. 응?
맵다. 근데 맛있다.
잠깐 매워.
안 매운데?
응?
안 매워.
맛있다.
그 아삭이지?
응. 진짜 맛있네. 맛있네.
맛있는데?
네.
아, 맵다 근데. 그치?
통성하셨네요. <laughs> 아, 저도 뭐.
응? 근데 음식 잘 보이게 하려고 이걸 엄청 높였어요.
일단 먹으면 돼.
완전 맛있다.
하! 응?
아무 때나 이제 하그라네.
응.
드라큘라 되시겠대.
응. 드라큘라?
이거 맛있다.
파?
응. 진짜 한번 먹어, 너는.
엄마.
응?
안 먹어, 파는. 응. 아사히 고추 맛있어.
응.
응. 고추라는 고추는 다 맛있어. 응?
응. 맵다. 엄마, 입에 전쟁 났어?
응. 응. 이거 안 보여줄 거야. 응?
응?
이거 안 보여줄 거야. <laughs> 요리하고 먹을 거야.
아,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응.
간은 맞네. 응.
딱 맞아.
응.
야, 웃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먹어.
나 안 써. 나 드라큘라 안 하려고 고개 안 들고 먹어, 이렇게 해야 돼.
응?
응.
응? 턱 안 보여주려고?
응.
왜?
응.
턱에 묻어가지고?
어. 물티슈 가져와야 되겠다.
응. 나 어때? 다 먹었다.
응. 아우, 빨리 먹었네.
응, 맛있다.
응. 응. 음.
너무 맛있는데?
천천히 먹어. 나 안 쳐다봐, 저기.
턱에 뭐 묻었다고 안 쳐다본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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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자 넣으니까 더 매워.
어.
응.
겨자가 약간 넣으니까 더 감칠맛 나는 것 같은데?
어. 응.
나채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뭐 금방 다 먹었네. 물티슈 갖다 줘?
이제 봐도 돼. 이렇게. 너무 맛있어. 근데.
고추도 되게 맛있다. 아무 반찬도 필요 없다, 그치?
그럼.
아, 와사비가 맛있네. 그치, 넣으니까.
우리가 좋아해서 그래.
응?
우리가 좋아해서 그래.
매운 걸.
깻잎 넣으니까 깻잎 향이 너무 좋다.
응, 응. 순자는 못하는 게 없네.
있어.
뭐?
응?
뭐?
고기, 소고기 같은 건 못해.
소고기?
응.
왜?
야채만 먹어버렸어, 그냥. 응. 음.
짜지도 않은데?
음.
맛있긴 하다, 그치?
음. 음. 음.
다 먹었다?
음. 하이, 나 왜 웃어 자꾸. 음.
응, 와봐. 또 묻었어. 응. 에어? 다 뭐 묻히고 먹게?
너도 내 다리 대봐. 넌 더해.
난 더 하다고?
잘 먹었다. 아, 되게 맛있고 매워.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진짜 못 먹어.
진짜 맵다.
오늘 한 끼 또 잘 먹었네.
잘 먹었네.
아유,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엄마만 따라하고 지랄이야, 이 씨발. 하, 그니. 에휴.